일만 하면 되니 시킨 일만 하고 하루 일당 받고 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재를 잘 정리를 해놔야 되는 게 먼저인데 정리가 안 된 거야. 개판인 거야. 그 현장도 문제죠. 그런 거를 잘 정리가 됐는지 확인을 하고 정리하게끔 해가지고 현장이 깔끔했어야 되는데 방치된 자재가 있는 구간을 일용직들을 불러가지고 일을 시켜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였죠. 그래서 파이프가 와장창 쏟아졌던 일이 있었고, 또 한 가지가 생각났는데 그것도 일용직으로 두 명이 나갔습니다. 저랑 아는 형님 한 명. 근데 문제가 일용직이 일용직으로 나갔는데 하우스 철거를 시켰다. 그 우리나라 정부에서 이 태안에서 하청을 준 하청 업체가 일용직을 데리고 일용직을 두 명을 불러서 하우스 철거를 시켰어요. 그게 저예요. 그 다음에 이 같이 간 사람. 근데 하우스가 뭐가 문제였냐면, 우선은 <laughs> 일용직으로 일 나온 사람이 하우스 그 꼭대기 올라가가지고 비닐 걷고 막 이런 거 하는 이 약간의 고위험 작업을 한다는 것도 문제지만, 이제 파이프를 걷어내는데 어떤 이유에선지 파이프를 절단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어요. 사다리에 올라가서 절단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라인더로 제가. 근데 보통 하우스를 만들 때는 파이프를 이렇게 휘어놓은 다음에 결속을 해놔요. 근데 이거는 파이프를 절단하다가 절단이 끝났는데 갑자기 파이프가 이게 이쪽으로 튀는 거예요. 절단이 끝나자마자 팡 튀는 거예요. 와, 다행히 제가 만약에 이렇게 작업을 했으면 여기 맞고 그냥 나가 떨어진 거죠. 진짜 그거 굉장히 위험했습니다. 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시공한 사람이 문제인데 파이프를 갖다가 구부려서 고정된 상태로 결속을 했어야 되는데 그 구부린 상태로 고정을 한 거예요. 이제 철거하는 사람은 모르죠. 그거를 갖다가 이제 저는 절단하다가 얼굴 쪽으로 탁 튕겨나가는 거를 피할 수도 없죠. 그거 너무 빨라가지고. 다행인 거죠. 운이 좋았죠. 그래서 가까스로 살아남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발전소에서 또 사고가 한번 있었는데 그것도 접니다. 화재도 있었구나. 둘 다 얘기할게요. 이제 이 약도업주가 발전소에 이제 꼭대기층 올라가서 크레인을 빼라. 거기 호이스트 크레인이 있어요. 리모컨 조작하는. 정 올라가서 리모컨으로 작동을 눌렀어요. 전진, 앞으로 전진. 이렇게 호이스트.